안녕하세요. 영선크린테크입니다. 예, 오늘은 또 보행식입니다. 예, 보행식 50BT라는 모델이 연간 계약으로 임대로 나갑니다. 네, 지역은 김해에 있는 골든루트 산업단지입니다. 예, 보행식은 솔이 두 개가 달린 타입이 있고 본 제품은 20인치 솔 하나짜리입니다. 네, 하나가 달려가지고 흡입까지 같이 되는 모델입니다. 네, 이제 상차를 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행식으로 하기에는 딱 적합합니다. 탑승식 이제 어찌 보면 이제 필수도 있죠.
브러쉬 교체하고 이런 거는 알아서 해주십니까?
브러쉬는 꽤 오래 씁니다. 1년 넘게 쓰고 이제 뒤에 고무가 좀 더 빨리 닳죠. 고무가 빨리 닳아버리면 이제 흡입이 안 되니까 저거는 이제 소모성이라서 나중에 소정의 비용이 좀 들어가죠.
말씀하시면 일단은 교체.
예, 교체는 가능하죠, 저희 쪽에서. 이런 식으로 청소를 하는 겁니다. 제가 볼 땐 요 정도 규모면 1시간이면 뭐 충분하죠. 물이 적게 나오면 얘로 물이 조금 세게 해갖고 할 수도 있고. 이게 보행식이 딱 맞아요, 규모가. 탑승식도 있지만 여기는 탑승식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.
넓은
예. 이렇게 하면 이제 요런 먼지 같은 것도 금방 뭐.
여기도.
그죠? 요 뒤에 고무 하다 보면 호스 또 찢어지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. 세월이 가면. 예. 브러쉬 솔은 뭐 꽤 오래 쓸 거고 그렇습니다. 예.